오늘 어떤 유튜버가 발전기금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저는 잘 모르긴 하는데 시골에서 이제 그 시골에 발전협의회가 있어요. 그러니까 면 단위로 있는 것 같아. 근데 동네도 이제 이 동네도 있어요. 발전위원장인가 뭐 있어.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그 돈은 외지에서 들어온 사람만 내라는 게 아니고 거기 사는 사람들도 내요. 우리 엄마도 뭐 3만 원씩 뭐 5만 원씩 그 이제 자식들이 용돈 주면 거기 1차적으로 갖다 줘. 그리고 이제 그 거기 지역 출신 이제 출타해서 이제 출세하잖아요. 근데 이제 우리 동네 그 이제 그 사회 나가는 이제 오빠가 있는데 그 사람도 뭐 몇 년 전에 이제 뭐 500만 원 뭐 발전기금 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렇게 돈을 모아서 거기는 동네가 가족 같은 동네잖아요. 물론 이제 우리 시골 기준으로 했을 경우에 그러면 그 돈을 뭐 이장이 착복을 하지는 못해. 그러면 말 많아서 쫓겨나요. 이제 모르지. 이제 그건 세밀한 건 모르겠는데 그래요. 근데 그 발전기금 모아서 동네도 사람들이 모이니까 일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는 우리 어릴 때는 이제 동네 행사를 있었잖아요. 뭐 단오제 뭐 이렇게 하면 그때 돈을 쓰고, 이제 요즘은 보면은 이제 그 뭐 할 때, 그러니까 이제 동네 잔치 할 때, 뭐 동네 사람들 뭐 어디 갈 때 이렇게 뭐 내는 것 같고, 그 제일 이제 요즘 크게 쓰는 게 이제 그 면민의 날 하잖아요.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씩. 우리 시골은 여름에 해요. 8월 15일 날. 2년에 한 번씩 하는데, 거기 때 이제 그 동네 사람들 다 모여서 이제 학교에서 모여서 뭐 운동회를 하는데, 거기 음식 그 장만하고 뭐 이렇게 저기 하는 거 다 부대 비용 다 그 발전기금을 쓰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제 틈틈이 모아놓은 돈을 쓰는 거예요. 무슨 행사했을 때 돈 내라 그러면 없는 사람이 힘들잖아. 근데 이제 그 유튜버는 얘기는 필요할 때 거두라는 <laughs> 얘기예요. 근데 그게 쉽지 않아. 그리고 발전기금 외지에서 들어온 사람만 내라는 게 아니에요. 내는 게 아니냐, 아니야. 거기 사는 사람들이 더 많이 내. 그 옛날에는 마을 땅도 있고 그랬잖아요. 근데 돈이 이제 필요할 때 동네 땅도 팔아먹고 그랬어요. 우리 시골도 이제 마을 땅이 있었어. 마을 땅이 있는데 그 땅을, 이제 그 우리 작은 아버지가 사가지고 이제 우리 작은 아버지가 나가면서 우리가 사고 또 저기 아무튼 그랬었어요. 그러니까는 동네 땅을 지금은 거의 팔아먹고 없어. <laughs> 마을 명의로 된 땅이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예전에는 인구가 많았을 때는 그 화전놀이도 하고 그랬잖아요. 그럴 때 다 쓰는 거지. 근데 그럴 때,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인구는 많지 않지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모르겠어. 저기 몇 년 전에 내가 시골 갔을 때 엄마가 자기가 뭐 저기 마을 발전기금 5만 원, 3만 원 냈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. 근데 그때 얘기하는 거는 뭐라는 오빠 보고 발전기금 내란 얘기 같았어. <laughs> 그러니까는 이제 오빠도 이제 귀농을 했잖아요. 이제 시골로 이제 가서 이제 논을 샀으니까 귀농을 한 거지. 가서 이제 있으니까 <clears throat> 이제 엄마가 눈치를 주는 거예요. 근데 동네에서도 누가 돈 내고 안 내고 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. 그래서 헌금 안 내면 뒤에서 씹잖아. 교회 동네도 마찬가지예요. 이제 발전기금이라고 이제 그래서 뭐 했으면 그리고 자식들이 갔는데 동네 어른들한테 뭐 안 사주면 너 왜 안 사냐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. 그러면 이제 부모 같고 자식 같으니까 뭐 아니 나 돈 없어서 안 사면 아니 그리고 나보고 뭐 16년도에 갔더니 그 아무것도 안 사온다고 뭐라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아니 여기 시골 오면 시골에 먹을 게 더 맛있는 게 그 무공해로 많은데 뭘 사오냐고 내가. <laughs> 아, 그랬어요. 근데 내가 돈이 없으니까. 나중에 이제 가면 이제 빵이라도 만들어주든지 뭐 좀 해야지. 근데 그렇게 해요. 그리고 사는데 요즘은 한 살까지 다 흉이야. 그리고 그 동네를 이용하면 그래서 조금 뭐 이렇게 좀 발전기금이라 좀 내줘야지. 그걸 안 내겠다고. 그래서 근데 큰 공장이 들어오면 당연히 그 동네에 민폐도 끼치니까 좀 내줄 건 내줘야 되잖아요. 모르겠어. 지금 도수 세상이 어떻게 되면. 나 근데 그거는 내가 부정적으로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어디, 다 있는데 강요를 안 하는 사람들이 있고 좀 강요하는 데가 있고 그러는 것 같긴 해요. 이제 가만있어 봐. 5초, 4초, 3초, 2초, 1초, 땡. <laughs>